1285번 문제 보겠습니다. 항상 누누이 강조하지만 원의 방정식은 원의 중심과 반지름 그 두 가지를 연락봉 따위 눈 크게 보라는 거 보겠습니다. 지금 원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그렇지? 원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이 원은 x-1의 제곱 y 플러스 3의 제곱은 4. 그럼 4니까 안 이뻐. 항상 제곱꼴로 2의 제곱. 그럼 중심의 좌표가 1, 마이너스 3이고 반지름이 2가 된 원이지. 근데 중심이 같다고 했네. 중심은 같아. 그러면 그 원의 중심은 1, 마이너스 3이 되겠다. 그렇지. 두 번째 보자 우리 친구들. X 플러스 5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9. 9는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3의 제곱 r의 제곱꼴. 그러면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5,2고 반지름이 얼마야 우리 친구들? 3이 되네. 그렇지. 근데 반지름의 길이 같다고 했어. 그럼 반지름이 3이 돼. 그럼 원의 중심이 1, 마이너스 3이고 반지름이 3인 원의 방정식을 꾸미자. 그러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y 플러스 3의 제곱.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r의 제곱. 3의 제곱이니까 9가 되겠어. 이런 원이 되겠어. 이 원에 그렇지 4, k를 지난대. 그래. 그럼 x좌표에다가 4를 넣고 y값에다가 k를 넣으면 k값이 상큼하게 구해지겠지. 그렇지? X에 4 넣자 우리 친구들. 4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y에다가 k 넣으면 돼. K 플러스 3의 제곱은 9가 되겠어. 그렇지? 그럼 3이네. 3, 3, 9. 9가 없어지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래서 k 플러스 3의 제곱은 0이 되니까 k는 얼마가 되겠니? 마이너스 3이 되겠다. 됐나 우리 친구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원의 이제 그렇지 4, 마이너스 3을 지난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죠? 예.